백범일지는 상권과 하권으로 나뉘어지는데요. 먼저 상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상권은 저기는 외놈들한테 내가 언제 죽을지 모르는데 그래서 자식들한테 유산을 남겨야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에 우리 집안 내력부터 시작해서 나 김구의 어린 시절의 이야기, 그리고 여러 가지 옥고를 치른 뒤에 임시정부가 생긴다는 얘기를 듣고 상해로 망명하기 직전까지의 얘기.
음. 음.
김구 선생님 인생의 전반부를 다룬 것이 이제 상권이 되겠어요. 책머리 처음을 보면 사랑하는 두 아들들에게 어떤 얘기를 하느냐. 자, 현무 씨 아직 미혼이시지만 결혼을 해서 아이가 있습니다. 유서를 쓸 일이 있어요. 그래서 일대기를 쭉 쓸 건데 뭐부터 시작하시겠습니까?
음. 재산 분할이요.
아, 일대기를 쓴다.
<laughs> 아, 아, 일대기.
프롤로그에 프롤로그예요?
아니, 유서라며. 유서라면서요.
네.
네.
애들이 싸우잖아요.
근데 이제 김구 선생님은 일단 우리 집안 내력부터 말씀을 하세요.
음.
두 아들들아, 우리 집안이 어떤 집안인지 알아? 우리 집안은 왕족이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오.
신라 마지막 왕 혹시 기억하십니까? 경순왕입니다. 그 경순왕의 자손인데 <clears throat> 쭉 이제 그 왕족 귀족으로 살다가 조선시대에 효종이란 분이 그 병자호란 복수한다고 막 북벌운동을 해요. 그때 김자점이라는 대신이 이걸 청나라에 밀고를 해요. 우리가 북벌을 한다고.
아유.
그게 만고역적이거든요. 그 김자점의 후손이에요.
누가?
김구 선생님 집안이.
아.
그래가지고 그때 우리 집안이 만고역적으로 몰려서 풍비박산이 났다. 음. 그래서 어디 오갈 데가 없어서 황해도 해주에 터를 잡게 되었어로 이제 시작이 되는 거죠. 그래서 찢어지게 가난했어요. 얼마나 가난했냐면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우리 엄마는 내가 죽기를 바라셨다.
아이고.
그럴 정도로 집안이 굉장히 가난했다라는 거죠. 자, 그러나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난 김구 선생은 무럭무럭 성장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사 세, 오 세쯤 되면서 이사를 가요. 삼거리라는 곳으로 이제 이사를 가는데 근처에 여기서 김구 선생님의 어릴 적 성격이 보통이 아니라는 일화가 막 나오는데 천하의 개구장이 중에 개구장입니다.
맞아요.
현무 씨 혹시 어렸을 때 어떤 성격의 소년이었나요?
고무줄이랑 고무줄을 다 끊고 다녔어요.
아, 고무줄
가위를 들고 다녔어요?
가위를 휴대하고 다녔어요.
휴대.
보이는 고무줄 다 끊고 다녔어요.
아, 그렇구나.
네.
예. 그 김구 선생님에 비하면은 현무 씨는 장난꾸러기에 장자도 꺼낼 수가 없습니다. 스케일이 달라요.
와.
아, 흥미진진합니다, 진짜.
네. 동네에 이제 다른 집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다른 집에 이제 그 놀러 가는 거예요. 해주놈이 왔다. 황해도 해주놈이 왔다. 해주놈 때려주자 그래갖고 김구 선생을 자꾸 집단 구타한 거예요. 동네 애들이.
어머.
맞았어. 그 현무 씨가 어떡하려나 막 맞고.
도망가야죠.
내가 여기 잘못, 잘못 나타난 거야.
정말 다르다.
네, 전 달라요.
김구 선생님은요, 참질 못하고 집으로 와가지고 내 이놈들 복수한다고 부엌칼을 들고 나가요.
네. 어.
세요, 세.
다섯 살짜리 꼬마가 부엌칼을 들고 가거든요.
어머.
그리고 울타리를 뜯고 들어가다가 그 집 이제 처녀들한테 걸린 거지.
응. 어.
어, 쟤 뭐야? 그리고 가서 다 알린 거예요. 가가지고 칼 뺏기고 거기서 또 죽도록 맞습니다.
아, 어떡해.
뭐 이런 일화 또 나오고, 하루는 아버지가 몰래 어디서 돈을 거금 갖고 와서 이렇게 감추는 걸 본 거예요.
오호.
저거다 싶어갖고 아버지 나갔을 때 아무도 없을 때 그 돈을 꺼내갖고 엽전꾸러미를 이렇게 X자형으로 이렇게 차고 이러고 가는 거예요. 떡 먹으려고.
어. 어.
그게 엽전 이십 냥인데 그 돈이면 이게 얼마나 거금이냐면 노비 다섯 명을 살 수 있는 거예요.
오, 엄청난 거금이네.
그게 전 재산이에요.
장사 많이. 네.
그거를 떡 사 먹겠다고 꼬마 아이가 이러고 가다가 종조부 할아버지한테 붙잡혀요.
아.
네 어디 가니? 창암이에요, 원래 이름이. 김창암이. 창암이 어디 가니? 떡 먹으러 가는데요. 이리 와. 그래가지고 데려와가지고 아버지한테 그 엽전꾸러미를 준 거예요. 여기서 아버지가 완전히 요새 말로 이제 열린 거죠.
음.
아버지 진짜 무섭거든요.
음.
농민인데 동네 양반들을 그렇게 패고 다녀요.
어.
아버지가.
음.
대신 강한 자에게는 강하나 약한 농민이나 이런 사람들은 되게 보살피는 성격이셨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버지가 그 모습을 보시더니 아, 이놈이 이게 오냐오냐 했더니 이제 버르장머리가 하늘을 찌르는구나.
음.
너 오늘 나한테 혼 좀 나라 그러면서 옛날 분이잖아요.
음.
그 어린 김구 선생님을 이 빨랫줄로 이렇게 꽁꽁 묶어가지고 몽둥이로 패기 시작합니다.
와.
아, 나 딱 죽는구나.
어.
아파 죽을 것 같은 상황에서 김구 선생님이 이제 구세주를 만납니다.
어. 네.
할아버지가 오시는데 아버지의 친할아버지가 아니라 학렬상 할아버지일 뿐 아버지하고 동갑이에요.
음음. 어.
근데 왜 옛날 시골 분들은 학렬이 높으면 막 이러잖아요.
예.
근데 그 할아버지가 오더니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자네?
어.
아, 이 자식이요. 아이, 얘를 이게 때리면 돼. 이리 와. 그 다음에 할아버지가 풀어줘요.
어.
장암이 괜찮아? 괜찮아 할아버지 우니까 이자가 그러면서 그 매를 들고 아버지를 때리기 시작합니다. <laughs>
아, 백범일지 재밌네.
코믹이에요.
이제 시작부터
이게 다 나오는 내용이죠?
예.
네.
터프해요, 되게.
네.
하나도 안 빼고 그대로.
어. 액션 영화네, 액션.
예.
네.
그때 현무 씨 같으면 그 마음이 어땠겠어요?
아니, 저는 그럴 것 같아요. 아버지 맞았잖아요. 다음엔 난 두 배로 죽겠구나.
음.
아,
그 학렬 높은 아, 아버지가 계속 계신 것도 아니고.
음.
음, 같이 사는 것도 아니고.
가시면.
네, 저는 오히려 그분을 만나, 말렸을 것 같은데.
네. 김구 선생님은 말리지 않고요. 그걸 지켜보면서 이렇게 표현하십니다.
뭐라고요?
퍽, 통쾌하고 고소하였다.
아.
나랑 너무 다르시다.
네.
<laughs> 너무 달라.
네. 자, 그러다가 이제 나이가 점점 들어갖고 열두 살이 됩니다. 이제 열두 살이 되면서 이제 인생의 첫 번째 전환점이 오는데 그 일이 이렇게 시작된 거예요. 종친의 어른 중에 한 분이 딸을 시집 보내고 사돈 어른을 만나러 가는데 우리의 사돈 만나러 갈 때 이렇게 정장 입고 가잖아요. 갓을 쓰고 나간 거예요. 평민인데 밤에 나가다가 동네 양반들한테 붙잡혀가지고 엄청나게 구타를 당하고 갓을 다 갈갈이 찢어버린다. 그 소리를 들었어. 어린 김창암이. 왜 우리는 갓을 쓰면 안 되지? 그러면서 아버지랑 대화를 나누는데 제가 한번 그건 직접 읽어드릴게요.
음.
그 사람들은 어찌하여 양반이 되었고 우리 집안은 어찌하여 상놈이 되었습니까? 그들의 선조는 우리 집안보다 못하나 지금 그쪽 집안에 진사가 셋이나 있지 않느냐. 진사요? 진사는 어찌하면 되는 건가요? 학문을 연마해서 큰 선비가 되면 과거 시험을 볼 수 있다. 과거 시험을 보면 진사도 되고 관리도 될 수 있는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알겠어요, 아버지. 저 서당 보내줘요.
어.